지금부터 민선 팔 기 구복규 군수님이 찾아가는 취임인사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순을 새롭게 국민을 행복하게를 군정 목표로 열정적으로 군정을 이끌고 계신 구복규 군수님을 소개합니다.
에, 민선 팔 기 구복규 군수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에, 칠월 일일 날 취임하고 나서 어, 우리 화순 군정을 어떻게 꾸려갈 것인가 어, 열심히 준비를 해놓고 오다 보니까 에, 오늘의 여러분들을 뵈러 왔습니다. 오늘 저는 와서 어, 능주에 계신 분들을 이렇게 많은 분들을 뵙기는 처음이고요. 또 우리 구미라 면장이 예, 열심히 하고 있어서 사실은 어, 저도 뭐 마음속이 든든합니다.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께 군수가 당선돼서 우리 군 의원님들과 도의원님 함께 인사드리러 온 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민선 팔 기 군정 방향에 대해서는 제가 좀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기로 하고, 우선 예, 이렇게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 참 무더운 날씨에 이렇게 참석해 주신 우리 면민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앞으로 화순 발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구복규 군수님의 민선 팔 기 군정 운영 방향과 또 국민들과의 대화에 이렇게 우리 능주 면민들을 한자리에서 이렇게 뵙게 돼서 무한한 영광입니다. 군수님 취임하시기 이전부터 화순 국민들을 위해서 어떤 일을 할까 여러 가지로 고민하고 고심한 흔적들이 저희들에게 느껴져서 저희들도 회기도 앞당기고 또 이해 추경도 이렇게 앞당겼습니다. 군수님과 저희 의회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공직자는 국민이 있기 때문에 우리 공직자가 있고 우리 선거직들이 다 있습니다. 선거직도 공직자잖아요. 그래서 제가 면장 취임식에 다니면서 면장들에게 운동화를 한 그릇씩 다 사줬습니다. 저도 선거 과정에서 운동화 두 컬레가 떨어졌어요. 그래서 운동화 떨어지면 다시 사주기로 약속하고 오늘 구미라 면장이 얼마나 현장을 다닌가를 제가 나중에 운동화 달라진 걸 보고 평가를 하겠습니다. 오늘 구미라 면장한테 운동화를 하나 선물하겠습니다. 제가 능주에서 한 시간 반 정도 이렇게 시간을 우리 국민 여러분들을 같이 함께 대화하려고 왔는데, 오늘 우리가 앞으로 국민들을 어떻게 모실 것이냐, 여기 있는 글자 그대로입니다. 군수는 목에 힘주고 누리는 자리가 아니고 국민을 하늘같이 섬기는 자리다. 공직자는 누리는 자리가 아니고 열심히 일하는 자리다. 이걸 반드시 국민 여러분들에게 보여줄 겁니다. 지금 여기가 능주 지금, 음, 일주문입니다. 도로 일주문 보이시죠? 네. 로타리 있죠? 가운데 길입니다. 이게 돌아가고요. 이게 도곡 나갑니다. 여기 조광조 유배지 이쪽에 앞으로 만평 규모를 만들 겁니다. 여기 사신 분들이 저 땅 안 팔고 이사 안 간다면 복잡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다 양해를 구해주셔야 돼요. 여러분들은 백 년 살다 가지만 우리 후손들에게 수천 년을 후손들 물려주려면 이걸 개발해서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기왕이면은 일을 열심히 하면서 돈 되는 농업을 만들어야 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예산을 이번에 세웠던 거예요. 정말로 이번에 우리 의원님들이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추경 한 삼백삼십억 정도 했고요. 앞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청년들이 일할 수 있는 여건 만들어주겠습니다. 청년들은 일 인당 하우스 천 평 정도는 지어서 줘야 먹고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청년들에게는 별도로 예산을 추경에 세워서 지원을 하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화순에 와서 돈을 쓰고 가게 하는 정책을 하겠다는 거예요. 고인돌 공원이 칠십만 평입니다. 여기다 정말 멋진 공원을 만들어서 많은 사람들이 와서 구경하고 돈을 쓰고 가게 하는 정책을 하겠다는 거예요. 저희들이야 임기 사 년간 열심히 하면 됩니다. 정말 우리 누가 군수를 하든 누가 의장을 하든 의원을 하든 간에 보람을 느끼고 화순을 발전시키는 역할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광저 택지보다 훨씬 큰 이십만 평 규모의 신도시를 만들 겁니다. 그래서 화순 인구 십만 시대 갑니다. 예산 현재 팔천억에서 일조 시대 갑니다. 화순 관광객 지금 백만이 안 됩니다. 제가 사 년 후에 관광객 오백만 시대를 열어가겠습니다, 여러분.
그 영벽정에서 도곡 자전거 도로가 딱 나 있거든요. 제가 항상 꿈꾸는 것은 거기에 그 핑크뮬리를 쫙 심어가지고 관광지를 만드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거기가 핑크뮬리가 딱 심어지면은 굉장히 아름다운 자전거 도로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많으신 분들이 거기 놀러 오지 않을까 싶네요. 예, 부탁합니다.
어, 능주 지금 현재 거기 가면은 파크 골프장 있죠?
네.
파크 골프장 주변을 좀 이쁘게 가꾸려고 생각합니다. 이쁜 나무도 심고, 근데 거기 지금 건설부하고 좀 협의를 해야 됩니다. 그 부분이 남아 있어서 앞으로 이제 영벽정은, 어, 거기 무지개 다리를 놓고요. 좀 멋지게 만들어서 영벽정 이쪽에 능주역 이렇게 이제 테마별로 만들어서 갈 것입니다.
군수님이 취임한 뒤로는 우리 면에도 변화가 있었습니다. 어떻게 변화가 있느냐? 옛날에는 그냥 오면 온갑다, 가면 간갑다 했는데 군수님 취임 후로는 어서 오십시오. 웃으면서 어서 오십시오. 또 일을 보고 가면은 아, 안녕히 가십시오. 물론 면장님이 시켜서 그런 것이 아니겠죠. 아무튼 우리 군수님 능주 지역 발전을 위해서 많은 협조를 좀 부탁드립니다. 또 관광사업이 이렇게 또 좋으니까 너무나 좋습니다. 우리 군수님 앞으로 잘해주시라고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많은 변화가, 변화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공무원들이 변해야 되고요. 예, 그래도 이제 공직자들이 한 천이백 명 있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이 손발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장 단장님이 좋은 말씀 감사하고, 오늘도 한, 저, 청풍 갔더니 우리 면 직원들이 많이 변했고 잘한다는 얘기를 들어서 저도 매우 기분이 좋았습니다.
죽청리에서부터 능주 그 다리까지, 또 능주 다리에서 다시 또 그 원지를 통해서 가는데 중간에 그 천덕리에서 나오는 그 꼬랑물이 있어요. 근데 거기서 그 길이 끊겨버리더라고요. 근데 이제 봄철에 우리 그 면민들이 많이 거기를 그 운동 삼아서 뚝방길을 걷거든요.
네.
또 외부인들도 많이 오고.
알겠습니다.
근데 그 중간 그게 그 꼬랑에 다리가 없어가지고 아까 그, 어, 위원장한테 이천만 원 그 자율적으로 쓸 수 있는 그 비용을 주신다 했는데 아무래도 그 다리는 면, 위원장님이 해결 못할 것 같아서.
능주 북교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거기서부터 메타, 메타세쿼이아 길을 쭉 인도로 만들어서 걸어서 주자묘로 갔다가 주자묘에서 영벽정으로 갔다가 거기 구름다리 건너서 가도록 이렇게 만들 계획이에요. 민선 팔 기 구복규 군수가 하고자 하는 일들을 여러분들에게 지금 능주에 관한 사항들만 얘기를 했습니다. 뭐 적벽도 있고 여러 군데 있지만 다 뺐고요. 그래서 앞으로, 어, 여러분들이 저에게 준 사랑만큼 저도 여러분들에게 사랑을 반드시 드리겠다. 그래서 내가 나에게 천년이라는 기회가 주어진다면, 천년이 주어진다면 우리 국민들에게 천년을 바치겠다. 알겠습니까?